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가정단 캠프가 백화산에서 있었습니다. 우리 가정단원들이 봉고차와 또 이기순 부교님, 이수정 성도님 차로 세 대가 함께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언약 식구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별히 오늘은 가정단 사업으로 꿀과 또 도라지 분말을 판매했는데 완판을 시켰습니다. 언약 식구들 참 대단합니다. 앞으로 이것이 전도라는 새로운 방향으로 발전할 것이며, 또 이와 같이 새로운 도전에 잘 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당연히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며, 오늘 6월 6일 성결한 삶을 위하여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로 9절입니다. 어떻게 보면 신명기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6장 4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백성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겠죠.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언처럼 남긴 세 편의 설교입니다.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구약 성경 전체의 핵심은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에서 들으라의 이스라엘은 그 유명한 셰마입니다. 셰마는 마음을 집중해서 들으라는 뜻입니다. 모세는 도대체 이스라엘이 무엇을 듣기를 바랐던 것일까요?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 숭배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신가요? 그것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무나 돌이나 태양이나 달이나 그 어떤 것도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만물이라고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한 여호와이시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온 존재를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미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도 마땅한 것입니다. 창조와 구원의 큰 능력, 사랑과 긍휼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우리가 힘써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인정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겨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우리 모든 관심이 여기에 집중되고 삶의 방향도 그 길로 향하게 됩니다.
신명기 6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여호와와 하나님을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라. 항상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요 좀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들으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특정 말씀만 구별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째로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잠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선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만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에 나가서 담대하지 못한 경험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비겁한 신앙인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화요일 공동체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우리 언약성도 모든 가정이 평안함과 기쁨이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떠나게 하시고 질병으로부터, 저주로부터, 더러운 것으로부터, 귀신으로부터 악한 마귀의 모든 공격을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언약 식구들 안에 있는 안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언약 식구들의 그 축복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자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고 악한 영이 조금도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박상준 방송실장과 안수영 찬양 인도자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박상준 우리 형제 하나님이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병환 중에 계시는 아버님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그 가정에 이와 같은 질병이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오니니 김홍수님 안에서 역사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연 찬양 인도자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직장생활, 가정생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몸이 불편한 가운데 있사오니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시댁 어른들과 모든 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찬양팀을 이끌 때 회복시켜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드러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언약성도 5대 의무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언약성도 5대 의문, 예기, 선교, 봉헌. 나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선교하며 봉사생활, 헌금생활을 신실하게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은 언약성도 5대 의무를 잘 실천해 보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언약성도의 실천 강연이 있습니다. 속들 준비다. 나는 속지 않으며 흔들리지 않으며 멈추지 않는다. 이와 같은 신앙의 결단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